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포유동물 고래와 돌고래 같이 볼까요? 뒷표지 먼저 볼게요. 물살을 가르며 바닷속을 헤엄치는 고래와 돌고래. 고래와 돌고래는 바다에 살지만 물고기가 아니죠. 물 위로 올라와 숨을 쉬고 새끼도 낳는 포유동물이랍니다. 거대한 바다동물 고래와 돌고래. 고래의 꼬리가 이렇게 특징적이죠? 그 다음에 돌고래의 얼굴이에요. 넓고 푸른 바다예요. 출렁거리는 바다, 푸른 바다 위로 쏴 커다란 분수가 솟아올라요. 무슨 일일까요? 고래가 바닷물 위로 올라와 숨을 쉬는 거예요. 바닷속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거든요. 땅 위에서 거대한 고래뼈가 발견됐어요. 고래가 땅에 살았다는 증거랍니다. 고래는 왜 바다에 살게 되었을까요? 아주 먼 옛날 고래는 바다와 땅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어요. 하지만 바닷속에 먹이가 많아서 바다에서 살게 된 것이랍니다. 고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와, 크다. 고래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이죠. 가장 큰 고래의 몸무게는 코끼리 여덟 마리. 코끼리가 제일 큰 줄 알았는데 그 여덟 마리 정도로 합친 것 같대요. 고래는 어떻게 숨을 쉴까요? 고래, 고래는 바닷물 위로 올라와서 푸 하고 숨을 내쉬죠. 머리 위에는 분수공이라고 하는 콧구멍이 있는데 물속에서는 닫혀 있어요. 이빨고래는 콧구멍이 하나고요. 수, 수염고래는 콧구멍이 두 개예요. 고래의 모양을 보면 입이 있죠. 주, 주변에 털이 나 있고요. 이 털은 매우 예민해서 바닷물의 온도나 촉감을 느껴요. 귀가 있죠. 어, 물속에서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나는 소리까지 다, 잘 들을 수 있대요. <gasps> 수천 킬로 어마어마하군요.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가 한 쌍, 등, 등 지느러미가 하나, 꼬리 지느러미도 하나예요. 목은, 고래의 목은 목뼈가 짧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아요. 목 주위가 기름 덩어리로 덮여 있어서 몸 전체가 둥근 모양이죠. 피부, 물결 모양이라 헤엄치기 좋아요. 그리고 몸이 두꺼운 기름 덩어리로 둘러싸여 있어서 추위를 타지 않는답니다. 고래의 눈은 시력이 매우 좋아요. 물속에서 작은 먹이까지도 또렷이 볼 수 있답니다.
고래 친구들 모여라. 전 세계에는 백 종류가 넘는 고래가 있어요. 귀신고래는 어, 몸에 삿가 쪽에 따개비 같은 것이 막 붙어 있네요. 바다의 귀신처럼 보인대요. 수염고래류래요. 대부분 크기가 매우 크고 어, 위턱의 이빨이 수염으로 변한, 변한 거래요. 이빨이 수염으로 변했군요. 보리고개, 고래. 보리를 수확할 때쯤 우리나라 울산 앞바다에서 나타났다고 해서 보리고래라는 이름이 붙었대요. 흰, 긴 수염고래, 세계에서 가장 큰 동물이랍니다. 고래는 크게 수염으로 먹이를 걸러먹는 수염고래류와 이빨이 있는 이빨고래류가 있어요. 이번에는 돌고래, 흰고래, 항고래. 이것은 이빨이 있는 이빨고래예요. 돌고래 아주 귀엽네요. 먹이를 잡으면 이빨로 꽉 누른 다음에 한 번에 꿀꺽. 그 다음에 흰고래는 온몸이 흰색이고 등 지느러미가 없어요. 주로 극지방에 산답니다. 항고래, 이빨고래 종류 중에서 가장 크답니다. 바닷속 삼천 미터까지 잠수할 수 있답니다. 커다란 고래가 바닷물을 꿀꺽. 아이 배고파. 어디 식사를 시작해볼까? 고래가 큰 입을 쩍 벌리고 먹이를 먹어요. 귀신고래예요. 바다 밑바닥을 머리로 들이받은 뒤에 구름처럼 일어나는 해초와 작은 먹이들을 수염에 걸러 먹는답니다. 흑등고래. 입을 매우 크게 벌릴 수 있어요. 아래턱에서 가슴까지 입이 쫙 늘어나요. 물방울 그물을 만들어서 먹이를 잡아먹는답니다. 몸집이 큰 고래는 플랑크톤이라고 하는 작은 바다 동물을 잡아먹고 몸집을 자, 몸집이 작은 고래는 오징어나 물고기들을 잡아먹는답니다. 밍크고래, 잡식성이에요. 다 먹어요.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밍크고래는 주로 멸치를 먹는답니다. 흰, 긴 수염고래. 긴 수염으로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들을 물과 함께 마셔요. 그런 다음 수염 사이로 물을 빼내면서 먹이를 걸러 먹는답니다. 고래가 여행을 떠나요. 고래와 고래의 고향은 매우 추운 북극이나 남극이에요. 북극 바다가 얼기 시작하면 고래는 짝짓기 하기 위해 따뜻한 곳으로 떠나요. 극지방에서 더운 적도까지 정말 먼 여행을 하는군요. 고래는 짝짓기 전에 어떻게 할까요? 수컷 고래는 짝짓기 하기 전에 다양한 높이와 깊이의 노래를 암컷 고래에게 불러준대요. 아, 노래를 하는군요. 또 물 위로 솟구쳐 오르며 어, 뽐을 내죠. 꼬리를 흔들어 암컷 고래를 부르기도 해요. 아, 다양한 방법으로 짝짓기 전 준비를 하는군요. 아기 고래가 태어났어요. 짝짓기 한 지 십 개월. 사람하고 비슷하네요. 엄마 고래가 새끼를 낳았고 알이 아니라 엄마 똑 닮은 아기 고래죠. 아기 고래는 새끼를 한 번에 한 마리씩 낳는데요. 아기 흑등고래는 태어나자마자 숨을 쉬어야 해요. 그래서 엄마 흑등고래는 아기 흑등고래를 물 위까지 밀어 올려 주어서 숨을 쉬게 해준대요. 아, 여기 위에 아기가 있네요. 밑에 엄마가 있고요. 엄마 고래는 어떻게 새끼를 낳을까요? 아기 고래는 태어날 때 꼬리부터 나온대요. 물 위로 어, 올라가 숨을 쉬고 나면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의 입속에서 영양분이 많은 젖을 뿜어준대요. 사람은 머리부터 태어나는데 어, 고래는 꼬리부터 태어나는군요. 아기 고래가 무럭무럭 자라요. 아기 고래는 엄마 젖을 아주 많이 먹어요. 겨우내 따뜻한 바다에서 엄마 젖을 먹으며 쑥쑥 자라죠. 아기 고래는 엄마 고래의 보호를 받으며 오랫동안 엄마 고래와 함께 지내요. 아기 고래가 엄마 고래의 젖을 먹고 있어요. 엄마 흑등고래는 아기 흑등고래가 함께 아, 쉽게 헤엄칠 수 있도록 등에 태워주어요. 아, 이렇게 등에 타면 재밌을 것 같네요. 엄마 흑등고래는 아기 흑등고래를 정성으로 보살피죠. 아기 흑등고래를 지느러미로 감싸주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포근하게 안아주네요. 와, 돌고래 떼다. 수많은 돌고래가 헤엄치고 있어요. 물살을 가르며 앞으로 앞으로. 어때? 내가 더 빠르지? 돌고래는 여럿이 함께 모여 산답니다. 헤엄치기 시합을 하고 있는 모습이로군요. 고래가 헤엄치다가 바다 위로 힘껏 뛰어오르고 있네요. 펄쩍. 고래와 돌고래는 어떻게 다를까요? 몸 길이가 사 미터 넘는 것은 고래고요. 그보다 작은 것은 돌고래예요. 하지만 뚜렷한 차이는 없고요. 보통 고래는 주둥이가 둥글지만 동, 돌고래는 뾰족해요. 그렇게 차이가 있군요. 동물원의 재주꾼 돌고래죠. 사람들과 친한 돌고래, 동물원에서 자주 보죠. 범고래나 병코 돌고래는 훌륭한 곡예사죠. 휙 물 위로 뛰어올라 공중에서 빙그르르. 긴부리 돌고래, 낫돌고래, 참돌고래, 점박이 돌고래, 큰머리 돌고래 모두 공중곡예를 할 수 있어요. 영화 프리 윌리의 주인공이 바로 범고래래요. 범고, 어, 범코 돌고래들이 재주를 보이고 있네요. 돌고래는 얼마나 똑똑할까요? 어, 돌고래는 거의 사람만큼 머리가 좋아요. 세모와 동그라미 구별하고 큰 것 작은 것 구분하고 눈을 가린 채 먼 거리에서 쇠나 나무나 플라스틱을 구별해 낼 수도 있대요. 링을 통과하고 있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동고래, 돌고래는 이빨 모양에 따라 두 종류로 나뉘어요. 톱날처럼 뾰족한 이빨을 가진 것과 삽날처럼 둥근 이빨을 가진 것이 있어요. 여기 콧구멍이 있고요. 머리 앞쪽으로 좌우에 좌우를 합해 한 개의 코, 어, 숨구멍이 있대요. 그 다음에 부리가 있네요. 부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대요. 등 지느러미가 있고요. 헤엄칠 칠 때 균형을 잡아주는 거래요. 가슴 지느러미, 물 위로 뛰어오를 때 가슴 지느러미로 물을 치면서 솟구치죠. 돌고래가 입을 벌린 모습인데 이빨은 각 열마다 스무 개 이상이며 육십 개, 육십 개에 달하는 종류도 있죠. 꼬리 지느러미, 빠른 속도로 헤엄칠 수 있어요. 돌고래는 매우 똑똑하죠? 세 살 된 아기 지능과 같대요. 돌고래는 동물 중 가장 똑똑하답니다. 장난치는 거 매우 좋아해서 바닷가로 와서 사람들과 놀고 있어요. 오스트리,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의 해변 어, 멍키미아, 명키미아에는 돌고래 떼가 자주 몰려온대요. 냠냠냠 맛있어요. 돌고래는 매우 많이 먹어요. 조개, 새우, 물고기, 고, 오징어, 거북, 작은 바다 동물이라면 모두 좋아하죠. 물고기는 잡아서 머리부터 꿀꺽. 물고기를 사냥하려고 떼지어 가고 있고요. 돌고래가 쏜 초음파에 걸리면 물고기들이 꼼짝도 못한대요. 아, 초음파를 쏘니까 물고기들이 어, 움직이지 못하는군요. 먹이를 어떻게 잡을까요? 범고래는 잡은 물고기를 물 위에 뱉어놓고 기다렸다가 갈매기가 이 물고기를 먹으려고 내려오면 물 위로 얼른 뛰어올라 갈매기를 잡아먹는데요. 대단하네요. 와, 초음파로 물고기 떼를 쫓아가고 있는 거래요. 돌고래는 대단한 수영선수죠. 돌고래는 매우 빨리 헤엄을 쳐요. 몸이 큰 돌고래는 자동차만큼 빨리 헤엄칠 수 있고요. 또 바닷속 깊이 잠수를 하는 돌고래도 있어요. 몸이 잠수하기 좋게 생겼거든요. 돌고래는 최대 팔 분 이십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대요. 팔 분이면 엄청 기네요.
돌고래는 시속 삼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 와, 거의 자동차 속, 속도인 거요? 속도네요. 삼십오 내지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어, 빠르게 헤엄친대요. 이렇게 친구들과 시합하는 거를 돌고래가 좋아한다네요. 어, 많이 즐겁게 지내는 것 같네요. 친구들과 이야기해요. 휙 휙 친구야 어딨니? 쌕쌕 나 여기 있어. 돌고래들은 독특한 소리로 노래를 해요. 암컷 돌고래는 아주 먼 곳에서도 수컷 돌고래의 노랫소리를 들을 수 있대요. 정말로 채, 청력과 그 다음에 시력이 발달한 게, 어, 돌고래군요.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싶을 때 암컷 어, 돌고래와 짝짓기를 할 때 노래를 한대요. 아, 노래하는 돌고래. 돌고래의 초음파는 어떤 일을 하나요? 주변의 지형, 먹이, 적, 적, 친구의 위치와 움직이는 방향 등을 알아낸대요. 또한 초음파를 쏴서, 어, 삼 미터나 떨어진 작은 물고기도 찾아낼 수 있대요. 얼굴이 되게 이쁘게 생긴걸요? 돌고래 친구들 모여라. 어, 종류에 따라 다 다른데요. 어, 강거두 고래, 진흙탕물을 좋아한대요. 그 다음에 강을 거슬러 오르기도 한다네요. 그 다음에 병코 돌고래, 코가 병처럼 생겼대요. 어, 그 다음에 범고래, 등 쪽이 검은색이고, 어, 배 쪽은 하얀색이고 눈 주위에는 흰색 무늬가 있네요. 그 다음에 바퀴타, 미국 캘로, 캘리포니아에, 어, 만에서 사는데 주둥이가 발, 발, 어, 짧고 눈이 매우 아름답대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헥터스, 런던에 산대요. 그 다음에 낫 돌고래, 어, 많은 수가 무리지어 다니고 헤엄을 빠르게 친대요. 그 다음에 참거두 고래, 매우 깊은 물속까지 들어가서 오랫동안 잠수한대요. 벨루가, 몸빛이 매우 밝고, 어, 몸 크기가 크대요. 등 지느러미가 없고 목을 자유롭게 움직인대요. 그 다음에 솔잎 돌고래, 어, 그리 빨리 헤엄치지는 못하고 친구들과 장난치며 사, 새로, 서로 물어뜯은 상처가 솔잎처럼 보인, 솔잎처럼 보인다고 해서, 어, 솔잎 돌고래라고 부른대요.
고래는 그 물 밖으로 나올 때 물기둥을 뿜어내죠. 머리로 물기둥을 뿜어내는데 그 분수의 높이가 삼, 사 미터까지 달한다네요. 어, 그리고 향유고래는 오 내지 팔 미터, 엄청나네요. 그 다음에 북극과 남극의 고래. 어, 고래는 항온동물, 체온이 항상 똑같은 항온동물이래요. 그래서 몸의 대부분이 지방으로 기름으로 덮여 있대요. 고래의 노래에 휘파람 부는 듯한 소리도 내고 재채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는 휘파람 소리 같은 높은 음을 내고 짝 찾을 때는 끼끼 하는 낮은 음을 낸대요. 고래의 그 수염고래의 수염, 어, 이빨 대신 긴 수염으로 그 먹이를 먹을 때 먹이를 걸러내는 역할을 한다고 하죠. 그 다음에 어, 돌고래 통역사가 있다네요. 어, 돌고래는 살고 있는 장소에 따라서 언어가 다르대요. 그래서 다른 곳에 사는 돌고래와 만날 때는 통역사가 필요하대요. 태평양에 살고 있는 돌고래는 어, 극동 지역과 미국 연안에 다, 사는 돌고래의 언어를 모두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 돌고래가 통역을 한다네요. 어, 고래는 다양하게 사용되죠. 일단 기름이 아주 좋은 그 화장품, 화약, 비누를 만들 때 쓰고, 향유고래의 기름은 비누나 윤활유, 기계유, 양초, 약품을 만드는 데 쓴대요. 고래 심줄은 매우 질기고 튼, 튼튼해서 테니스 채를 만들 때 쓴다네요. 분홍 돌고래와 흰 돌고래, 어, 아마존 사, 아마존강에 사는 돌고래들이래요. 초음파를 이용해서 장애물의 위치를 알아낸답니다. 흰 돌고래는 태어날 때 짙은 회색이다가 점차 몸빛이 옅어지면서 어른이 되는 오 내지 십 살 되었을 때는 흰색이 된대요. 분홍 돌고래는 태어날 때부터 분홍색이래요. 돌고래는 얼마나 똑똑할까요? 사람만큼 머리가 좋다고 하죠. 세모 동그라미 구별하고 큰 것 작은 것 구분하고 눈 가린 채 먼 거리에서 쇠, 나무, 플라스틱도 구별해내고 또 장난치는 것을 좋아하고 친구들과 수영 시합하기도 좋아하고 공, 통나무, 물고기, 새들과도 장난을 치고 때로는 바닷가로 몰려와 사람들과 놀기도 한답니다. 오늘은 고래와 돌고래 같이 봤어요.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